맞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혹시 이상한 방에 있는 줄 아실까봐, 왜냐면 뒤에 이제 침대가 있거든요.
<laughs> 네.
저랑은 좀 생각이 다르네요.
어, 진짜요?
네.
그럼 맞겠죠? <laughs> 무조건 당연하죠.
<laughs> 뭐야 뭐야 얘 뭐야 뭐야 바로 꼬리 내리는 거.
전 실버에 있어있는데 어떻게 맞냐?
아니 아니 왜 꼬리를 바로 내려요?
저도 제 의견은 당연히 내려야죠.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 세트 밴 픽에서 살짝 아쉬웠던 게 뭐냐면, 와.
네. 와! 이거는 진짜.
네 여러분, 자 이제 수요일은 리브 샌드박스와 점점 가까워지는 시간 수리점입니다.
예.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수리점의 미미누고요.
안녕. 예.
포니님 또 나오셨습니다.
네.
일단 사실 저번 주에 저희가 어, 유튜브 영상으로도 저희 이제 각자 어느 정도 알고 이제 소개가 올라갔잖아요. 아, 전혀 모르는 모습 잘 봤고요. 저희 둘이서 아직은 좀 친해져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혹시 이상한 방에 있는 줄 아실까봐, 왜냐면 뒤에 이제 침대가 있거든요.
<laughs> 아, 그러네. 근데 솔직히 저 침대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네. <laughs> 포탈 피씨방에 지금 이제 준비 중인 쇼룸이라고 해요.
<laughs> 그렇죠.
꾸미는 중이다.
아, 그쵸 그쵸. 오늘도 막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예. 예, 이제 꾸미는 중이라서 뒤에 침대는 너무 의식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예. 네네네. 네.
데이터로 보는 엘씨케이로 한번 가봅시다.
좋습니다.
어...
아, 저 미리 말씀드려도 돼요? 전 엘씨케이 나오기 힘들다 봅니다.
어, 왜죠?
그냥 레나타 할 타임에 카르마를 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요 저는.
음...
그리고 이즈리얼하고 가장 잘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즈리얼 자체가 지금 나오기 힘든 구조다. 네.
음, 저랑은 좀 생각이 다르네요.
어, 진짜요?
네.
그럼 맞겠죠? <laughs> 무조건 당연하죠.
<laughs> 뭐야 뭐야 얘 뭐야 뭐야 바로 꼬리 내리는 거.
전 실버에 있어있는데 어떻게 맞냐?
아니 아니 왜 꼬리를 바로 내려요?
저도 제 의견은 당연히 내려야죠.
아, 일단은 레나타가 너무 독특한 서포터잖아요. 카르마 룰루같이 라인이 완전 센 것도 아니고, 레오나나 노틸처럼 이니시가 완전 대박인 것도 아니에요.
맞아요. 푸시도 안 좋아요. 아니죠.
근데 프로씬에서 왜 이게 각이 나올 수 있냐면, 일단 레나타한테 밴 카드 넣기가 애매해요.
네.
그러니까 언제든지 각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서포터 픽을 내렸을 때 레나타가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이게 유럽 쪽에서 이제 힐리셴이라는 선수가 레나타로 이 승을 하기도 했고, 당장 어제 이제 엘피엘 쪽에서도 레나타 글라스크가 나와서 또 일 승을 가져갔어요.
네. 오. 진짜? 네. 네.
요즘 프로씬에서 탐켄치가 되게 주목을 많이 받잖아요. 그러니까 탐켄치를 보고 나오는 거죠.
그쵸. 아, 탐켄치 상대로?
정확히 얘기하면 탐켄치를 이기는 게 아니라 탐켄치가 레나타 견제가 잘 안 되니까 레나타가 위험한 구간을 보낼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이게 조커 픽이라는 게 원래 일 티어로 쓰려고 있는 게 아니에요.
베인 안 나오죠. 네. 네.
각 나오면 쓰려고 있는 거지.
밤내기 어떠십니까?
답? 아, 어?
팔 주차에 레나타 나온다.
저는 팔 주차에 무조건 나온다고 봅니다.
서포터 일 일 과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든, 뭐든 줘, 뭐든 줘, 뭐든 줘.
<laughs> 서포터 일 일 과일. <laughs> 좋습니다. 안 나와. 이거 절대 안 나와, 여러분들. 아, 이거 절대 안 꺼내.
아, 전 자신 있어요. 예.
전 자신 없어요. <laughs> 안 나와!
음.
몰래 손 한번 들고 막 하는데 와!
네. 오! 레나타.
레나타 글라스크.
질리언이 나오는 구조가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포 질리언은 우리 팀의 poking 조합을 짰을 때, 미드 질리언은 정글이 헤카림이었을 때, 그래서 질리언이 헤카림의 상승세와 poking 조합 후pick 때문에 어, 이번 칠 주차에 나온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질리언도 아까 레나타 설명이랑 비슷한데 조커 픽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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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밴 카드 넣기가 애매해요. 승률이 잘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어차피 각이 아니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자기가 편할 것 같은 구도에만 나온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대세 픽들처럼 아무 데서나 나오는 게 아니라.
네.
어, 그리고 르블랑이 뭐 픽 밴율이 계속 주목을 받고 있다.
네. 르블랑은 리신이죠? 근데 리신 르블랑의 사용 난이도가 정말 높다.
음. 음. 근데 일, 이 픽이나 이, 삼 픽에 나온 데는 이유가 있겠죠?
네.
스크림에서 잘 먹힐 확률이 높아요. 왜냐면 둘 다 세잖아요.
어, 그쵸.
그러니까 웬만하면 미드 정글 이 대 이는 이길 거고.
그리고 이제 사이드 자르기도 좋고.
그쵸.
네.
라이즈는 저는 그냥 뭐 엘오엘의 신이라고 생각해서.
아. 라이즈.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승 사패였는데 이때 전 별로 안 좋게 봤거든요.
예.
진짜 말씀하신 대로 저번 주에 그냥 코멘트 치니까 바로 승률이
근데 인게임에서 라이즈들이 보면 진 게임조차도 활용이 잘 됐어. 그러면은 승률은 너무 신경 쓸 필요가 없다.
라이즈가 예. 역시나 이제 씨씨 되고 그 다음에 인파이터 되고 자르기도 되고 궁으로 이제 변수 창출까지 가능하다 보니까 다재다능한 아, 미드 좀 예, 스타일리시한 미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거죠, 그거죠. 음, 그렇구나.
예. 자, 경기 다시 보기. 역시나 저희가 저번 주에도 좀 그 걱정을 하고 응원도 했지 않겠습니까? 당팀하고 이제 했었잖아요.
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 세트 밴 픽에서 살짝 아쉬웠던 게 뭐냐면 사이온이 오 픽에 나왔고 우리가 레드 오 픽이잖아요.
네. 네.
저는 그래서 이거 피오라 할 줄 알았어요.
아, 사이온한테 피오라.
네. 어차피 제가 제삼자 입장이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담원기아랑 리브샌, 지금의 리브샌박 분명히 어느 정도 전력 차이는 나잖아요.
음.
그게 이제 성적에서도 증명되고 있고.
네네네.
근데 그런 걸 뒤집으려면
한번 해봐야, 걸어봐야 된다.
그러니까 누군가는 이렇게 좀 주사위를 던져야 되지 않나.
아.
그게 문제가 뭐냐면 다음 경기가 됐을 때 도브가 다시 한번 또 top 선pick이니까 국밥이 나르를 골라요.
네. 예. 아.
근데 후pick으로 사이온이 나와요. 왜 그럴까? 사이온이 나르 상대로 유리한 것도 아닌데. 왜냐면 저쪽에 버돌 선수는 확신을 얻은 거예요.
이렇게 해도 된다?
그냥 이렇게만 하면 일단 오늘 이긴다.
아.
아무 문제가 없구나. 제가 이제 그 매주마다 이제 좀 되돌려 보길 봤으면 하는 장면들을 제가 들고 오잖아요.
갖고 오시죠.
예.
예.
근데 개인적으로 이제 리브 샌박 대 디알엑스 경기는 좀 지나치게 공격적이긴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좀 공통적으로 이제 눈에 들어왔던 장면이 일단
어, 우리가 먹이고 있거든요.
예.
전령을 상대가 먼저 눈치를 보고,
사이에서는 지금 어, 어느 정도 살짝 올라가는 무빙을 했다가 네.
일단 육 렙 둘 다 서포 가져가려고 하죠.
그쵸.
찍고 오가 올라가고 싶고, 일단은 먼저 자리를 잡은 건 일단 디알엑스입니다.
이렇게 서로 마주쳤을 때 베릴 선수의 장점이 육 레벨, 다음 웨이브에 육 레벨이 되니까
근데 여기서 보면
네.
레오나라도 기다리고 있기
디알엑스가 우리가 먼저 때렸으니까 급하게 전령을 가는 게 아니라 한 턴 멈춰요.
때문에 네.
그쵸.
어, 자리를 줍니다, 일단.
탐 봅니다. 이거는 베릴이 아까
근데 이때 상대가 무슨 생각하고 있냐면 본인들이 여기는 먹어놨고 어차피 리브도 전령을 버스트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지금부터 쳐야 되잖아요.
그쵸.
각을 좀 더 길게 보려는 거예요.
그 미드로
근데
미드 다시
먼저 때리고
이때
밀고.
들어온 자체가 왔습니다.
미드 나왔다가 헤카림 들어갑니다.
그렇죠. 자, 레벨이 왔다고 어, 라이즈가
아, 그냥 여기서 교전을 선택하고, 어, 심리전
예.
일단
미쳤네요.
좀 약간 단순하게 생각한 거예요. 탐켄치가 옆에 있으니까 괜찮겠지. 근데 탐켄치가 육이 아니잖아요.
아, 못, 못, 못 먹네.
예.
야, 지켜줄 수가 없죠.
그래서 이때도 우리 탐켄치를 육을 빨리 찍어줘야겠다 보다는 상대 헤카림이 여기 숨었으면 상대가 이니시를 열겠구나.
네.
왜냐면 헤카림, 레오나, 갈리오잖아요.
그쵸.
요거까지 고려해서 한 턴 빼야 됐는데 그냥 좀 약간 이렇게 단순하게 앞으로 나갔다가 엄청난 손해를 보게 된 거예요.
레벨이 왔다고 이거 라이즈가 일단 와, 멋진 펌을
문제는 이거랑 똑같은 전령 타이밍 문제가 이 세트도
네.
편하게 수 있는 환경이
나와요.
아, 자, 첫 전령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클로저 선수가 상대 견제하려다가 스킬이 안 맞아서 이제 좀 미스가 났잖아요.
어, 좀 약간 애매했어요. 이거 약간 애매하게 때렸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전령 쪽에서 진영은 밀린 거예요. 근데 이 상태에서 미드를 적당히 먹다가 안 빼요. 그냥 바로 싸우러 가요. 여기 좁은 구역을 뚫으려고 해요.
아, 빨려 들어갑니까?
나가야 된다, 뚫어야 된다 이 생각을 하다가 이제 좁은 구역에 지나가는데
이러면 레디 걸죠.
여기서 그냥 막 쏴라!
아, 들, 들어와 주네요.
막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예. 전령 첫 번째 싸움에서 이걸 억지로 하려다가 터진 거예요. 그냥 게임이 둘 다.
아, 그러면은 저럴 때는 그냥 전령 주고 그냥 우린 그냥 그냥 천룡 먹고 bottom 라인 밀어서 포골 좀 땡기고 요런 게 제일 낫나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선택할 수 있으려면 bottom 라인에서 징크스 대 카이사 구도에서 주도권, 그렇죠.
네. 어. 이미 주도권 만들어놔야 된다.
근데 그게 안 되고 그러니까 전령에 끌려오는 거고, 근데 전령 때도 한 턴 빼고 다음 턴을 봐도 되는데 거기서 강행을 하다가 두 셋, 두 경기 모두 팔 분 삼십 초에 게임이 터졌어요.
아. 오. 오. 네. 네. 볼 수 있는 그 피해보다 더 큰 피해를 봐버린 거죠.
그쵸.
화를 불러서. 음.
그러고 나면 명치가 뚫린 느낌이라 게임이 그냥 엄청 빠르게 터지고 그냥 끝난 거예요.
명치가 뚫려버려요. 아, 리브 샌드박스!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나도 너무 아쉽다고요, 이게.
네네네, 디알엑스 어, 찾아봤습니다만 저희가 일단 결정적인 그 장면을 갖고 오긴 했어요. 다같이 사전투표에 다녀온 알식스 팀 샤일과 하퍼 선수가 생애 처음이라 설레는 마음으로 투표를 했다고 한다.
음.
설레는 마음 사실은 예.
저는 지금이 한 세 번째인가 그런데 가는 길, 아, 그러니까 예, 예.
세 번째밖에 안 되셨어요? 아, 그러네 그러네.
그게 아, 세 번.
<laughs> 죄송합니다. 아, 총선거 <laughs> 됐어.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대통령 선거 매년 있는 줄 알고.
어, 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번에는 좀 그 색다른 소식인데요. 리브 샌드박스 선수가 주기적으로 스케이트장을 찾는다는 지금 이야기가 또 들려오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인싸의 취미다.
<laughs> 저거요. 여자친구랑 놀아야 돼요.
하하하 오빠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에, 그거 해야 돼요, 진짜. 네. 안타까운 소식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심지어 어, 식당까지 저희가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식스팀에서 스웨덴에서 그랬던 음식이라고 하는데요. 이모님 식단이 업그레이드해서 돌아왔다고 하고 저건 이제 육개장이라고 봐야겠죠?
저는 이런, 이런 코너가 제일 좋아요.
와!
와.
이거는 진짜 오, 클래스가 장난 아니네요, 여러분들.
좀 밥만 먹고 가도 되나요? 가끔 이렇게 불러주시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이거 체험까지 저희가 한번 네, 한번 좀 네, 기획을 네, 기획을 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야.
네.
아, 끝이에요. 아, 더 없네. 어, 저희 지금까지 수, 수요, 수요일은 리브 샌드박스 점점 가까워, 가까워지는 수리점이었고요.
네. 네. 예.
저는 포니 임주환 그리고 미미누님이었습니다. 자, 그럼 여-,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
오, 오.